왔어! 예! 왔어, 반가워! 야, 많이 왔네? 나 보러 왔어?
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누구나 궁금해하지만 차마 이런 거 가지고 토론을 해야 되나 싶은 주제를 가지고 토론해보는 사망토론의 사회자 예정입니다. 네, 오늘의 토론 주제입니다. 애인이 내 핸드폰 비밀번호를 가르쳐달라고 한다면 가르쳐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라는 주제를 놓고 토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무조건 알려준다의 해운대 비밀번호는 내 생일, 우리 김기욱 교수님 모셨습니다.
재밌다 재밌어 유서퍼니 <laughs> 김기혁입니다.
네, 다음은 아, 절대로 안 알려준다의 우리 낙성대 비밀번호는 영영영영 우리 이상준 교수님 모셨습니다.
그래!
네. 자, 먼저 우리 이상준 교수님부터 발언해 주시죠.
사회자 양반, 그 비밀번호 가르쳐주면 안 되지.
네네네.
아니, 핸드폰에 내가 야동이 좀 많거든.
아, 왜요, 왜요? 네.
아, 그거 가르쳐줬다 여자친구 보면은 큰일 나지, 안 되지.
어. 아니 뭐 여자친구가 야동 보는 거 이 정도는 뭐 그냥 이해해 줄 수 있죠. 뭐 그런 거 가지고 그래요.
그래.
예.
내가 주인공인데?
예?
뭔 소리야?
본인이 주인공이라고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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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생각?
뭐냐?
뭐, 뭔 생각?
에이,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?
완전 소리 너 쓰레기야 너!
뭔 소리? 에이, 씨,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
뭘, 뭔 생각 아니. 아, 뭔 생각? 아, 야구 동영상 여자친구가 야구하는 거 싫어하거든.
아, 야구? 아, 야구 동영상?
근데 내 거 이거 찍어놓은 거 있거든. 그거 보고 이제 뭔 생각하고 뭐 하는 거야 지금?
아, 그렇게 그래요. 그렇게 얘기하셔야죠.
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뭐야 이거?
예, 어우.
어? 말도 안 돼. 야구 동영상 뭐 오해를 하고 있어. 아, 그거 왜 찍어? <laughs> 자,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
네.
응? 우리 남자친구의 없어.
네.
어씨, 다 발가벗고 있는 것 같네. 없다고. 자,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
네.
어, 남자친구의 핸드폰 판도라의 상자입니다.
네.
에?
어.
모르면 행복할 수 있는데 굳이 알려고 하면 불행해질 수도 있어요. 어?
그죠.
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남자친구가 백수도 아니고 다른 여자랑 뭐 연락하고 그럴 수도 있잖아요.
어.
어? 맞잖아. 그게 뭐 나랑만 연락하면 그게 전화기야? 무전기지? 어?
<laughs> 어, 그러네.
맞잖아. 어? 그리고 요즘 핸드폰이 옛날 핸드폰이랑 틀리게 그 안에 개인정보가 다 들어있어요.
아, 그죠.
예? 스마트 뱅킹, 공인인증서, 뭐 메모장에 내가 쓴 일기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가르쳐주면 안 된다고.
어, 어, 어,
그렇기 때문에 요즘 핸드폰도 비밀번호로 안 하고 지문인식 기능이라는 게 나온 거 아닙니까?
어, 어, 그죠. 네, 네.
그만큼 보안을 철저히 하라고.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것도 위험해. 내가 자고 있을 때 여자친구가 핸드폰 여기다 다 갖다 대고 다 보면 어떡할 거야.
어, 어, <laughs> 어, 그러네.
위험하다고.
어,
그렇기 때문에 나는 요즘 핸드폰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해. 어, 전화 받을 때 이렇게 이렇게 받아야지.
어, 어떻게 해요? 어, 어떻게?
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그게 뭐야?
<laughs> 아, 예,
안구인식, 안구인식.
뭐야?
근데
예.
어디가?
예.
이것도 이거 자고 있을 때 이거 눈 떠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단 말이야.
<laughs> 그죠?
어? 십 년 후에는 이, 이 핸드폰이 이렇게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네. 네.
어떻게?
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항문인식, 항문인식.
뭐라고 인식이야?
아, 왜냐면 사람마다 항문의 주름이 다 틀리기 때문에
항문인식이라뇨. 아이, 뭘 주름이 틀려요.
말도 안 되는 소리.
이게 정확하단 말이야. 이게 제일 정확한 거야. 이게 바뀌어야 돼.
말도 안 되는 소리. 자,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십시오.
전화를. 네.
자, 여자분들 남자친구한테 핸드폰 비밀번호를 물어봤는데 남자친구가 머뭇거리거나 대답을 안 해준다.
예.
그러면 뭐예요? 남자친구가 다른 여자랑 연락을 한다는 겁니다.
어, 그런가?
이거 백 퍼센트입니다.
어, 어.
예? 찔리는 게 없는 남자들은 핸드폰 비밀번호 자체를 안 걸어놔서 문자 오면 바로 확인할 수 있게 이렇게 합니다.
예. 그죠?
여러분들 남자친구 다 그렇게 하잖아요. 그죠? 그죠? 사실 비밀번호를 알려주면은 남자친구가 딴 마음을 안 먹어요. 딴짓할 마음을 절대 안 먹어.
어.
뭐 예를 들어서 뭐 그룹 채팅 어플 같은 데서 초등학교 동창한테 연락이 와도 씹어!
그죠? 어.
왜? 여자친구가 오해하는 게 싫으니까.
어.
그리고 뭐 이쁘게 생긴 직장 동료한테 사적으로 뭐 연락이 딱 와도 씹어! 여자친구 오해하는 거 싫으니까. 그렇잖아.
어.
남자친구가 이렇게 다른 여자의 연락을 계속 씹다 보면 이 년 후에 어떻게 바뀌겠어요? 이 년 후에 어떻게 바뀌어요?
핸드폰 두 개 써.
핸드폰 두 개 써요! 야, 내 남자친구는 안 그럴 것 같지? 자동차 키박스 열어보면 하나 있다? 너 왜 내가 얘기하는데 자꾸 껴들어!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우리 앞에 계신 우리 남자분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 우리 세 번째 줄에 앉은 우리 카키색 우리 자켓을 입으신 남자분에게 물어보겠습니다. 여자친구신가요? 여자친구. 만약에 여자친구가 핸드폰 비밀번호를 물어봤다. 그러면은 알려줍니까? 안 알려줍니까? 알려주죠. 그래, 이게 믿음 있는 사랑, 이게 진정한 사랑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
어.
여자친구야?
좋아요, 알려주죠.
오빠 핸드폰 비밀번호 뭐야? 이렇게 오면 알려준다고요? 어, 그럼 너는 그냥 옆에 있는 여자만 있으면 그냥 충분하고 이 여자랑만 연락하면 그냥 만족하는 거 아니야?
그렇지.
뭐 이렇게 꿈이 소박해.
에이, 뭘 소박해요. 당연한 거지.
조금 수박해.
봐봐, 꿈이 소박한 거 아니야. 근데 이런 애들이라고 해서 비밀번호 알려준다고 해서 저 남자가 어장 관리를 안 하는 게 아니에요.
어. 어,
그러면
오히려 저런 남자가 더 똑똑한 거예요.
오장관리요? 어.
자신 있게 알려준다는 건 뭐야?
뭔 소리야?
그만큼 다 미리 방지를 해놨다는 거지.
어.
여자 이름을 여자 이름으로 안 해놓은 거야.
뭔 소리야?
어.
만약에 내가 연락하고 있는 여자 이름이 수지다.
예.
그럼 뭐라고 저장해?
어.
뭐라고요?
수지부동산.
수지부동산.
에이, 설마.
<laughs> 어.
만약에 혜미다. 그럼 뭐라고 저장해?
뭐라고 저장해?
혜미수산.
에이.
수산.
진아다. 그럼 뭐야?
예.
진아퀵.
진아기.
아.
이렇게 해놓는 거 아니야.
어.
여자들도 마찬가지잖아. 만약에 내가 어, 연락하고 있는 남자의 이름이 신영일이다. 그럼 뭐야? 영일부동산.
<laughs> 영일부동산이요?
영일부동산. 만약에 저, 저기 있는 직맨, 직맨 황철순이랑 연락을 하고 있다.
어. 어.
그럼 뭐라고 저장해?
직매.
그렇지.
닭가슴살 아저씨.
뭔 닭가슴살 아저씨. 뭐 닭가슴살 아저씨.
닭가슴살 아저씨 아니요.
어떻게 할 거야? 아무도 모른다고? 이렇게 다 연락을 하는 거야.
뭐 닭가슴살 아저씨야 제가.
어.
닭가슴살 아저씨지?
사실 나는 이해가 안 가는 게, 아니 남자분들 여자친구가 있는데 왜 굳이 다른 여자랑 연락을 하는 거예요?
네네. 어.
아니 일해야 될 거 아니야.
아, 나로서는
일 비즈니스 아니야. 비즈니스. 비즈니스적으로 일하는 거 아니야.
비즈니스?
그래.
야, 그럼 너는 비즈니스 하는 여자랑 같이 손잡고 술 마시고 영화 보고 그러냐 너는?
그건 내가 하는 게 아니라 그 여자가 나한테 하는 거지.
왜?
비즈니스 클럽에서 만났으니까.
뭔 소리야?
뭐 비즈니스 클럽에서 만나요?
그걸 어떻게 어.
맞잖아. 그러니까 비즈니스 클럽 하는 거 아니야. 무슨 소리라고 있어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어?
자, 그러면은 야 이상준, 너는 그러면은 여자친구한테 비밀번호 안 알려주고 다른 여자들이랑 계속 연락하고 만난다는 거 아니야? 그러면은 만약에 여자친구가 삐져가지고 화나서 헤어지자 그러면 어떡할 거야?
어.
헤어지자 그러면 어떡할 거야? 그럼 너 여자친구 잃는 거야.
비밀번호 알려주잖아? 다른 여자 여섯 명 잃어.
뭔 소리야?
에이, 뭐 여섯 명이나 있다는 소리예요, 그럼?
여섯 명 있는다고 한 명 있는 게 낫지. 너 자꾸 왜 그러는 거야? 야, 네 말대로 비밀번호 가르쳐줘.
나 참. 네.
어?
어.
그냥 그냥 상관없이 여자친구도 내 비밀번호 알고 있고 나도 여자친구 비밀번호 알고 있어.
어.
그럼 어떻게 돼?
음.
어? 둘이 밥 먹고 있다가 여자친구 문자가 띄고 와. 그러면은 어, 에, 에, 내가 먼저 봐야지. 그래, 내가 딱 봐야 내가 먼저 봐야지.
어.
뭐라고 왔을까? 어? 지난주에는 바쁘셨나 봐요. 이번 주에는 볼 수 있죠.
어?
조칠수?
어?
어머.
뭐냐?
야, 이거 어떡하냐.
뭐냐고 조칠수.
누구야?
여자야? 여자 이름이 조칠수야? 야, 이거 뭐야? 야, 장난하나? 전화. 야, 씨, 누구 편을 드는 거야? 저 전화할 거야. 야, 뺏지 마. 야, 무릎 꿇고 있어! 무릎 꿇고 있으라고. 눈 돌아가는 거 볼래? 씨. 아야, 뭐, 너 바람 펴. 누구 편 들어? 전화할 거야. 너 기다려. 이거 누구야, 이거? 어, 비밀번호 잠가놨어.
뭔 이게 뭘 뭐야?
기다려. 야, 너 뭐야? 너 뭔데 전화해? 뭘, 뭘, 뭘 보지?
어.
야! 나 혜미 남자친구야. 어? 일요일까지 여기 펜션 놀러 왔어. 지금 혜미 샤워하고 있어. 우리 이런 사이야. 너 뭐냐고? 뭐야? 아, 목사님이시라고요?
목사님이야?
아, 주일이 그 주일이었어요? 목사님
아,
아, 그래서
주일?
목사님이 조칠수야?
교회 나오라고. 아, 혜미가 그 순결 서약을 했었다고요? 그 회개하면 어떻게 되나요?
뭔 소리야?
아, 아 그러면은 일단 주말에 혜미는 보내겠습니다, 교회에. 아, 저는 못 가요. 예.
어.
아, 저는 못 가요. 그 서프라이즈 봐야 돼서.
뭔 소리야?
아, 그거 재밌어요. 예. 샘 해밍턴도 거기서 떴어요. 예. 그거 재밌어요. 아니, 거긴 가야죠.
어.
아, 거긴 가야죠. 아, 무조건 갈 겁니다.
어디 어디 어디?
예.
어디?
아유, 천국은 가야죠. 예.
뭐야?
천국은 가야죠. 이렇게 되는 거야, 이렇게.
그거 말도 안 돼. 천궁계까지 나와. 말도 안 되게.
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.
너 이렇게 상상 속에 얘기를 해?
알겠습니다. 자, 우리 알겠습니다. 진정들 하시고 시간 다 됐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십 초 발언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자, 여러분들, 뭐가 그렇게 떳떳하지 못해서 비밀번호를 안 알려줍니까? 시원하게 알려주고 비밀 없는 연애, 비밀 없는 사랑하십시오. 김규기였습니다.
네.
네, 그렇습니다. 그러면은 우리가 그렇게 비밀번호 알고 싶어 하면은 비밀번호를 가르쳐 줍시다. 그리고 그 다음날 바꿉시다.
뭐?
여자친구를.
<laughs> 뭔 소리야? 친구를 바꿔.
네. 자, 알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듣고 지금부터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는 절대로 안 알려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 일 번을 눌러주시면 되고요. 나는 무조건 알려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 이 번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. 좋습니다. 자, 그렇다면 결과 나왔나요? 패!